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고 거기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나요?
국내 SNS 사용률 87%, 국내 스마트폰 사용률 91%, 10대에서 30대 스마트폰 사용률 99%, 교회를 떠나가고 있는 사람들 190만 명, 하루 스마트폰 인터넷 사용시간 3시간, 어느 순간 우리의 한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미디어.
우리가 꿈꾸는 교회 이야기 미디어교회. 우리는 이 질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미디어 교회는 미디어를 사용하여 신앙생활을 돕는 온라인 교회입니다. 온라인 공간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서로가 함께 만나 교제하고 소통합니다.
미디어 교회의 방향은 무엇인가요?
교회 중심적인 교회가 아니라 세상을 향하고 섬기는 교회를 꿈꿉니다.
그럼 미디어 교회의 대상은 누구인 거죠?
해외에 체류하고 있는 분들, 몸이 불편하거나 출산 등으로 인해 병원에 머물 수밖에 없는 분들, 주말에 출근할 수밖에 없어서 예배에 참여하기 힘든 분들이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잠시 교회를 떠나 계신 분들, 기독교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아직 교회 갈 용기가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미디어 교회는 이런 모든 분들을 위한 공동체입니다.
미디어 교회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온라인에서의 신앙생활로 시작해서 다시 오프라인, 예배와 교회 공동체로 회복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단계를 가지고 있나요?
1단계는 온라인 예배를 실시간으로 참여합니다. 채팅창을 통해 대화를 나누며 함께 예배하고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2단계는 성도로 등록하여 다양한 신앙 콘텐츠를 이용하고 목회자와 매칭이 됩니다. 마지막 3단계는 오프라인 모임으로 이어집니다. 찾아가는 예배와 성경 공부 등 직접적인 소통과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미디어 교회를 방문해 주세요. 우리는 항상 여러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시작하세요.